0보다 크나고 2파이보다 작은 부등식 sin x 더하기 코사인 x가 0보다 작다. 등호 없네요. 그럼 sin은 단위원에서 y좌표를 나타내고 코사인은 단위원에서 x좌표를 나타내죠. 그러니까 y 플러스 x가 0보다 작다. 인 범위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단위원을 그려보면 이렇게 해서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을 그려야 되겠죠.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을 그렸을 때 y가 마이너스 x보다 작다. 그러니까 아래쪽이 되는 거죠. 이 부분이 되는 거죠. 이 부분. 그러면 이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이게 4분의 파이 45도가 되는 거죠. 이게 45도. 그러면 이쪽 동경은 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기 때문에 이쪽 동경은 4분의 파이가 되겠고, 자, 이쪽 동경은 두 번째 동경, 이 동경은 4분의 3파이가 되죠. 4분의 3파이가 되고 이쪽은 2파이에서 4분의 파이를 빼는 거니까 4분의 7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자는 동경은 이쪽 부분이니까 4분의 3파이보다 더 크고 4분의 7파이보다 작다. 이 말이 나겠죠. 그러니까 K1은 4분의 3파이가 되겠고 여기는 4분의 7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K1과 K2를 더하게 되면 4분의 10파이가 되면서 약분되니까 2분의 10파이, 2분의 5파이가 나오겠죠. 2분의 5파이가 나와서 우리가 사인 4분의 5파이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질문이네요. 그럼 사인은 y좌표인데 4분의 5파이라는 것은 파이보다 더 돈 절반의 값이 되는 거죠. 이 점이 되는 거죠. 이 점의 y좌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사인 45도가 2분의 루트 2이기 때문에 이 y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되겠습니다.